자, 대수 비교인데 이렇게 나온다. 나오니까 풀겠지요.
네.
기본 문제 이제 세 개 남았어 보자. 세 개. 하나, 둘, 세 개.
어, 연습 문제.
여기 세 개 풀고 끝나. 이제 삼각함수야.
미친.
야, 씨, 삼각함수 첫날부터 빠지면 안 되는데. 아, 나 돌아버리겠네. 씨, 하여튼.
다음 주 쉴까요?
뭐래.
<laughs>
이거 뭐 되게 한가한 줄 알았어?
근데 저희 다다음 주에 학교 나가요.
이거 되게 한가한 줄 알아.
다다음 주에 학교 나간다고요.
며칠이나 나가.
5일, 일주일 내내.
일찍 끝나. 3시 전에 끝나.
어, 배고파.
내가 한두 번 하겠냐? 아, 그러니까 밥을 먹고 와.
먹고 왔어요.
그래서 어느 게 크냐, 이거야. 우리 1학년 때 대소 비교하는 거 세 가지 방법.
빼보면 알죠.
빼기.
대소 비교하는 세 가지 방법 배운 거 기억나?
네.
첫 번째가 빼보는 거야. 빼서 양수면 A가 큰 거니까.
예.
두 번째가 제곱을 빼보는 거야.
오.
세 번째가 나눠보는 거야.
음.
그래서 1보다 큰지 보는 거지.
네.
자, 이건 언제? 가장 일반적인 경우라고 했죠. 가장 일반적인 경우. 그냥 대다수의 다항식으로 주어졌을 때. 이걸 언제 쓴다 했어, 혜인이? 뭐 쟤는 나한테 안 배웠으니까.
근데 뭐라고요?
제곱을 빼서 대소 비교하는 건 언제라고?
루트 있을 때?
분수? 절대값.
절대값이나 루트가 있을 때죠.
아, 절대값.
절대값이나 루트가 있을 때.
네.
왜냐면 얘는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마이너스 2의 제곱보다 크다고 해서 마이너스 3이 마이너스 2보다 큰 거 아니거든.
그쵸.
양수일 때만 쓸 수 있는 거야. 양수일 때만.
네.
얘는 양수일 때만 성립해. 알겠어?
네.
그런데 언제냐? 루트가 있거나 절대값이 있을 때 써먹는 거라고. 왜냐면 루트는 제곱하면 없어지거든. 그리고 원래 양수거든. 그 절대값도 제곱하면 그냥 제곱과 같거든. 나누는 건 언제 쓴다 했어? 지수꼴일 때 했지? 지수식일 때.
어.
이게 대수 비교 가장 기본 세 가지인 거야. 자, 빨리 봐. 지금 어느 게 크냐 이 얘기거든.
네.
네.
근데 밑이 0과 1 사이잖아. 그럼 지수가 큰 게 작은 거야.
네. 네.
이제?
네.
그러니까 x제곱이 큰지 2x가 큰지만 따지면 돼.
네.
네.
그래서 x제곱에서 2x를 빼보는 거야.
음.
근데 얘만 가지고 모르지. 근데 얘가 0과 1 사이라는 걸 알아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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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인수분해해서 가도 되겠죠?
네.
여기 음수고 여기는 양수니까 음수지.
양수. 네.
음. 네.
0과 1 사이에서 2 빼가 음수야.
그쵸.
그러면 어느 게 크다는 거야? 얘가 크다는 거지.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얘가 큰 거야. 밑이 0과 1 사이기 때문에 A가 B보다 크다.
네.
이게 답인 거야.
음.
2번.
A가 1보다 크고 B는 1보다 작은데 양수고 곱한 게 1보다 크대요.
네. 네.
이것도 뭐 책처럼 전부 책은 다 밑변환 공식 써서 밑이 10인 걸로 다 바꿨어, 상향로그로.
음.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게 제일 이제 신경 안 쓰이기는 하는데 뭐 보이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죠. 자, 그래서 좀 다르게. 아, 힘들어. 씨, 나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가자. 이 뒤에 있는 수업 휴강해.
Good. Go.
오, 진짜예요?
아니. <laughs> 그럴 것 같아?
혹시나.
자, 아이고 어디야. A, B를 비교해보자 이거야. 그러니까 A에서 B를 빼보면 되겠지. 그래서 양수면 A가 큰 거니까.
네.
근데 이제 요거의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건데,
음,
정석은 여기서 이제 다 상향로그로 바꿨어요. 봐봐, 상향로그로 다 바꿨지.
네.
뭐 정석처럼 한번 해줘볼까? 자, 얘는 로그 A 제곱 밑이 10인 걸로 바꾼 거하고 로그 B 맞아?
네.
밑이 분모의 진수대로. 그럼 이건 이거, 그지?
네.
빼기 얘는 로그 A분의 2 로그 B지.
네.
그리고 통분해. 그러면 2 로그 A는 2 곱했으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3 로그 B지.
네.
자, 밑이 10인 로그 X가 양수일 때가 언제겠냐? 여기 1일 때지, 1일 때.
네.
1일 때가 기준이지.
네.
로그 1이 0이거든. 그러니까 1보다 크면 양수인 거고 X가 1보다 작으면 음수인 거야.
네.
자, A 1보다 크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여긴 양수인 거야, 양수.
음, 음,
근데 B는 0과 1 사이니까 음수인 거야, 얘가 음수. 그러면 음수 곱하기 음수 나누기 양수하면 양수지.
음,
그러니까 A가 뭐보다 크다? B보다 크다.
B보다 크다.
이렇게. 알겠어?
네.
예.
또는 A 빼기 B를 이렇게 해도 되지. 나 같으면 이렇게 이거 앞으로 내려오면 2분의 1이죠.
네.
얘는 2지.
네.
빼면 2분의 3의 로그 A, B지.
네.
자, 밑은 1보다 큰데 진수가 1보다 작아.
네.
그러면 음수지.
음, 네.
잘 모르면 그래프를 그려도 돼. 예를 들어서 y는 로그 ax의 그래프를 그린다 생각해봐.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함수잖아.
네.
증가함수. 근데 이게 1인 거지, 그지?
네.
근데 b가 1보다 작아. 여기 있다고 b가.
네.
그럼 음수지, 음수.
아, 네.
얘가 음수라고.
음.
그러니까 이건 양수. 이렇게 하면 그냥 한 방에 나오기도 해요.
네.
그러니까 굳이 정석처럼 하는 게 다 좋은 건 아니야.
자, 이제 B하고 C를 빼봐. 그래서 재수없게 C가 크면 다시 AC를 비교해야 돼.
음.
할 수 없어. B에서 C 빼봐. 로그 A의 B의 제곱 빼기, 이번엔 밑과 지수가 달라. 그러니까 그냥 다 상향로그로 바꿔요. 로그 A의 2 로그 B 빼기 로그 B분의 2 로그 A 이렇게 되겠지. 통분해 로그 A 곱하기 로그 B분의 여기 2 로그 B의 제곱. 오케이?
네.
여긴 2 로그 A의 제곱. 그러니까 로그 B 빼기 로그 A 로그 B 플러스 로그 A 이렇게 되겠지. 그제?
네. 음.
이제 여기서 어떻게 비교하는지 잘 봐. 얘는 양수 1보다 크니까 얘는 음수. 왜 음수인지는 알겠어?
네.
네.
1보다 작으면 음수라고, 1보다 클 때가 양수고.
네. 네.
네.
밑에 지금 10이잖아, 10.
네.
네.
그럼 얘는 음수야.
네.
얘는 양수.
네.
음수.
음수에서 양수를 빼면 이 전체는
음수.
음수.
음수야, 음수. 근데 여기가 문제인 거지.
네.
그래서 이걸 준 거죠, 이거.
아.
그럼 여기에 뭐랑 같아? 로그 AB랑 같지?
양수.
네.
근데 역시 AB가 1보다 크대. 그러니까 이건 뭐야?
양.
양수.
양수인 거지. 그럼 이제 토탈적으로 봐봐. 양수, 음수, 음수, 양수니까 양수니까
양수. 아, 양수.
양수.
다행히 B가 C보다 큰 거야. 그러니까 A, B, C 요 순서겠네요.
예.
음.
넘겨.
두 개 남았다.
기본 문제 6-7번. 세 실수 7제곱근? 뭐야, 안 보여. 몇 제곱?
7.
7제곱근이야?
7, 네.
그 다음에 6. 그 다음에 5.
7제곱근 8. 그 다음에 6제곱근 5. 그 다음에 5제곱근 6.
네.
대소 비교하래. 자, 근데 뭘 줬냐?
어, 네, 맞아요.
로그 값을 줬잖아. 로그 2가 0.3010,
4771.
로그 3이 0.477. 이걸 이용해서 풀으라는 거잖아.
예.
자, 요거랑 비슷한 게 지수에 있었거든. 봐볼래? 계수 비교하는 거. 얘랑의 차이점을 알아야 돼. 얘하고 다른 점. 기본 문제 1-1번 봐.
1 다시.
1-1번.
1-1이요?
1-1? 아.
뭐가 다른지는 알고 풀어야지.
아,
자, 요때도 비슷하게 다 거짓 제곱근인데 숫자가 다른 거잖아.
네.
예.
자, 이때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가 2니까 그렇지.
다 맞추지 않아요?
2, 3, 3 이게 최소 공배수인 6으로 맞추는 거야.
네.
네.
아니지. 2, 3, 4의 최소는 10이지, 12.
네.
그럼 얘는 12제곱근의 2의 6승인 거고, 그제?
네.
네.
얘는 12제곱근의 3의 4승인 거고, 얘는
4승. 네.
5승, 아, 3승.
12제곱근의 5의 3승인 거고, 얘는 12제곱근의 6의 제곱인 거거든.
예.
그러니까 이건 12제곱근의 64, 12제곱근의 81,
네. 81,
125.
12제곱근의 125, 12제곱근의 36이니까 얘가 1바, 2바, 3바, 4바 이랬던 거야.
125. 네. 네.
네.
예.
근데 이거 그렇게 한다고 생각해봐. 765의 최소 공배수는 70에 70,
와.
아,
70. 그러면 여긴 8에 10승. 70도 안
못해요.
70 안 되잖아요.
돼. 140인 거지?
210.
210이야. 안 되잖아, 일단. 8에 210승이랑 5에 그걸 어떻게 따져.
네, 하하.
그러니까 그냥 다 로그 취해서 풀으라는 뜻인 거야.
와, 오케이.
로그 7제곱근 8이라는 건 이건 2의 3승이니까 로그 2의 7분의 3승, 그제?
네.
네.
그러면 7분의 3 곱하기 로그 2 하면 돼. 자, 여기다 3 곱하고 7로 나눠. 그래서 내가 집에서 나눠봤더니, 기다려. 좀만 기다려.
집에서 진짜 나눠봤어요?
뭘 집에서 나눠봐.
1290.
순진한 척 하는겨? 아니면 <laughs> 왜 그러는 게 나한테?
1290.
0.1290.
거짓말이죠?
<laughs>
아, 저 왜 저러지?
<laughs> 아니, 진짜, 아, 거짓말.
로그 6제곱 나오네.
구라지, 구라.
아,
6분의 1 쓰니까 6분의 1이 나오고 1 빼기 로그 2라고 계산하면 되잖아. 0.3010 넣어서, 그지?
네.
그래서 계산하면 0.1165.
1165.
오케이.
그 다음에 로그 5제곱근 6. 그럼 이건 5분의 1에 로그 2 더하기 로그 3이죠.
네.
그래서 계산하면 0.15562. 그러니까 이게 제일 크네. 그 다음 이거네. 그 다음 이거고.
네.
로그 취해서 크면 큰 거야. 왜 밑이 1보다 크니까.
에,
상향 로그니까. 알겠어?
네.
2번. 이제 요런 것도 이제 헷갈리죠. 2에 6에 2에
4승.
4, 5, 4,
4승, 그 다음에 3에 6에
6의 2승.
2승.
2승, 그 다음에 2에 6에 3승, 2, 3, 6 가지고 막 장난쳤네요.
6의 3승.
자,
계산?
아니지, 이거 어떻게 계산해. 요거, 6이 36이고 216인가?
예.
네.
그러면 이걸 이렇게 생각하자. 이거. 이거는 6의 3승이니까 6 곱하기 36이잖아.
네. 네.
네.
이건 그냥 3의 36승이잖아.
네.
네.
그럼 이건 2의 6승에 36승과 같은 거잖아.
네.
네.
그럼 생각하면 2의 6승이 커, 3이 커?
3.
2, 6.
2의 6승이 크지. 냅둬, 냅둬.
이걸 2의 6승이랑 3, 아, 2의 6승, 아, 2의 6승.
아유, 됐어. 시끄러워. 아유, 시끄럽다.
아!
아,
아, 개 시끄러워. 아유, 진짜 짜증나.
아, 그럴 수 있지. 아니요.
그럴 수 없다고.
아, 없죠, 없죠.
있죠!
그걸 인정해 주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제 인생을 위해서. 아, 나도 그러고 싶어. 그럼 스트레스 안 받겠지만. 2의 4승이 16이지.
16승. 네.
네.
근데 이제 6의 16승이랑 얘랑 어떻게 비교할 거냐 이거야. 얘가 일단 얘보다는 커.
음, 네.
맞아?
네.
네.
그럼 여기도 16을 냅두면, 자, 이거 봐.
네.
이건 2의 16승 곱하기 3의 16승이잖아.
3의 16. 네.
예.
근데 얘는 3의 20승 곱하기 3의 16승이잖아.
그죠, 그죠.
네.
그럼 여기 같잖아.
네.
네.
얘가 훨씬 크네.
네.
그럼 다 정해졌네. 이런 식이다 이거야.
네.
예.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여기 찍어.
기둘.
지금 여기 분의 1 더하기 로그 B의 2분의 1.
음,
지금 보니까 진수가 같지? 그럼 어떻게 하라고 했어?
네.
밑과 진수를 바꾸라 했죠? 그럼 밑이 같아지는 거니까. 그럼 뭐 된다고?
네.
역수 된다고.
네.
얘가 뭐 되는 거야? 로그 2에 A 더하기 로그 2에 B 되는 거지.
A.
네.
네.
그러면 결국에 로그 2에 AB.
A, B.
두 번째 거. 이거 산술기하 평균이야. 산술기하 평균 알아?
네.
A 더하기 B를 2로 나눈 것이 항상 크거나 같다. 루트 AB는 크거나 같다. A 플러스 B의 2AB. 이게 조합평균. 조합평균. 이게 기하평균. 이게 산술평균이 알겠어?
네.
이건 역수에 대한 평균이라고 했죠. 뭐 저항, 병렬 연결 뭐 이런 거에서 나오는 거라고 했죠. 자, 로그 A 플러스 2 에 A 플러스 B의 2분의 1 빼기 1. 그럼 이거는 2에 로그 2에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역수, 밑과 진수 바꾸면 역수라니까.
네, 네, 네.
빼기 1은 로그 2에 2지.
네.
네.
그럼 이건 로그 2에 2분의 A 플러스 B지.
2분의 2B. 네.
근데 2가 있잖아.
네.
올라가면 뭐 되는 거야?
제곱.
제곱. 이제 세 번째 거 2에 1 플러스 로그
음.
A, B.
AB의 2분의 1 빼기 로그 A 플러스 B의 2분의 1 이렇게 되지.
네. A 플러스 B.
네.
네.
자, 이거 역시 a 플러스 로그 2에 ab 빼기 로그 2에 a 플러스 b.
E, B, A 플러스 B,
맞아?
네.
그러면 2에 이건 로그 2에 2고 그러면 2ab고 나누기 a 플러스 b지.
에, 네, 네,
네.
아, 네.
그 올라가면 뭐가 되는 거야? 제곱.
제곱,
그러니까 이거 다 제곱한 거잖아.
오,
그러니까 얘가 뭐고 1바, 얘가 2바, 기하평균, 얘가 3바.
대박,
왜요?
대박, 대박.
이게 산술평균 제곱 아니야.
네.
이게 루트 ab 제곱이고.
아, 오케이.
근데 그걸 진짜 다른 사람들은 모를 텐데, 어떻게 해?
다 알아 이거.
아, 그래요? <laughs> 아,
내가 최소한 내가 가르쳤던 애들은 다 알더라고.
오, 오.
보고 어이 산술기하 평균이네 이랬지.
다른 애들은요? 다른 학원에 있는 애들.
모르지.
그럼 어떻게 돼요? 저 어떻게 계산해요, 그러면? 저거 몰랐으면.
저걸 모르면 이상한 놈이지. 얘기했지. 1학년 때 배운 것 중에 두 번째로 중요한 거라고.
조화는 안 배웠어요.
어?
조화는 안 배웠어요.
책에 나와요. 교과서에.
대박.
아, 또 얘가 왜 그러지? 네가 안 한 거지 공부를.
아니, 했는데?
아니면 학원을 좋은 데 다녔거나.
좋은데.
좋은데.
조화는 안 배웠어요. 기하까지만.
언니, 교과서에 나온다니까 왜 자꾸 우겨요.
저희 교과서는 비상고라서 시험고
비상과에 나와요. 내가 몇 년을 가르쳤는데 왜 자꾸. 야! 이 자식아.
그랬구나. 근데 왜 나 못 봤지?
야, 산술기하 조화평균 안 나오는 교과서 어디니?
아니, 사실 좋아.
대한민국에. 어? 이 교과서거든 이거?
예.
어? 교학사?
예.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이게 나와서.
아, 이거 증명하라.
그리고 이름이 나와요 이제. 이게 산술 기하 조화평균이다. 밑에 저기 조화평균이라고 한다.
오늘 진짜 한번 집에 가서 진짜 찾아볼게요, 한번. 진짜 있는지.
나랑 10,000원 내기 하자. 10,000원 내기.
아, 10,000원 너무 커요.
아, 그러면 10만 원 내기 하자. 너 한 달 용돈 얼마야?
<laughs>
그거 다 걸어. 한 달 굶어 그리고. 한 달 용돈 얼마냐니까?
저 4만 원이요.
4만 원밖에 안 줘?
네. 근데 돈 안 써요.
왜 이렇게 조금밖에 안 준대?
돈을 안 쓰니까요.
어이씨, 한 달에?
네.
이씨, 우리 딸 그러니까 많이 받는 거였네.
중학교 때는 많이 쓰죠. 놀러 다닐 때가 많으니까.
우리 딸 얼마 받는다 했지?
쌤, 끝났어요?
3만 원, 18, 12만 원.
네?
한 달에, 그러니까 일주일에 3만